왜 내 인생은 내 뜻대로 안 되는 걸까? 전도서 3장은 그 질문에 정면으로 답합니다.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나니. 솔로몬은 말합니다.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고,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다고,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다고. 이게 단순한 시 구절처럼 들리시나요? 아닙니다. 이건 우리 삶의 설계도입니다. 우리가 힘든 건 사실 타이밍을 내가 정하려 하기 때문이에요. 지금 당장 웃고 싶은데 울어야 하는 계절이 오면 우리는 하나님을 의심합니다. 그런데 솔로몬은 말해요. 하나님이 모든 것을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신다고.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그 힘든 시간, 그 기다림, 그 침묵. 그게 무의미한 게 아닙니다. 그건 하나님의 계절 안에 있는 겁니다. 15절은 말합니다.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. 하나님은 흘러간 것도 기억하십니다. 당신의 눈물도, 당신의 기도도, 당신이 포기했다고 생각한 그 시간도 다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. 오늘 이 말씀 앞에 잠깐 멈춰보세요. 지금 내가 어느 계절을 지나고 있는지, 그리고 그 계절을 허락하신 분이 누구인지, 그걸 알 때 비로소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평안을 찾을 수 있습니다.